자, 우리의 신앙이 어느 단계를 거치며 성숙과 변화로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연초에 굉장히 우리에게 필요한 주제입니다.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내가 영적으로 성숙해 가고 있는가. 성숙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훈련을 통하여, 영적 훈련을 통하여 영혼이 세워져 가는, 영혼이 강인해지는 것. 그래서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보다 영혼이 단단해져야 된다. 연단하지 않으면 쇠약해져요. 몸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지잖아요. 훈련은 습관을 바꾸죠. 자, 우리 안의 습관은 우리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망, 이걸 바꾸어내는 작업을 하려고 하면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교회 안에서 우리가 나이가 몇인가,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육체의 나이를 넘어선 영적인 나이다. 육체의 나이와 영적인 나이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의 눈을 뜨지 못하면 육체의 나이는 큰 의미가 없죠. 십자가에 대해서 눈을 떴는가, 복음에 눈을 떴는가. 그래서 신앙의 여정 속에 우리의 나이에 걸맞게 영의 세계에 눈을 뜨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그것을 우리는 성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내 믿음이 중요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내 믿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출되었을 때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자, 이 본을 보여야 되는 것의 첫 번째가 뭐냐, 말이라고 얘기했어요. 말. 이 성숙은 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과 행실의 성숙함을 보여라. 여러분, 내가 예수를 잘 따르면 다른 사람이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나를 지켜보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그리고 도움을 요청할 때 우리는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영혼을 세워가는 사람들은 남이 아니라 자신을 통찰하는, 자신을 성찰하는, 자신의 모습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거예요. 자, 믿음의 순례는 여러분 일평생 나아가는 것입니다. 멈춰 있지 않고 계속 나아가야 돼요. 성숙한 신자가 된다는 건 뭐냐? 나만의 세계에 빠져서 그냥 해롱해롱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혼자 만족하고 그걸로 신앙이 끝나면 안 돼요. 복음은 능력이 있고 복음은 불타는 거예요. 위력이 있어요. 세상 속에서 그 복음이 구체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구체화. 이 복음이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이 구원의 역사가 세상 가운데서 실현되도록 하는 것. 여러분, 영적인 성숙함이란 뭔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그 축복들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한 해 동안 열심히 믿음의 성숙을 위하여 훈련하는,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말에는 아, 조금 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자라게 하신 것에 대한 감격과 기쁨을 표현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